안녕하세요, 권기진입니다. 이번 주제는 우리나라 고유종 중 하나인 풍산개에 관해서 말씀드릴 건데, 풍산개는 우리나라는 인간이 개량해는 견종이 없어요. 집단화는 해도 개량하는 견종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토종견들은 다 지역명을 따서 견명이 됩니다. 진도에서 집단화됐다고 진도개, 풍산군이죠. 풍산 지역에서 고립형 집단이 있었다 해서 만들어졌다 해서 풍산개. 동경이는 꼼 짧아서 동경이란 말도 있지만, 그 경주라는 옛 지명 동경, 이걸 따서 동경군. 근데 그 어쨌든 간에 지금은 경주개 동경이죠. 이름이 경주개 동경이. 그냥 동경이 없어요. 천연기념물 등재상은 경주개 동경이. 그리고 삽살개는 털기다고 삽살개인데, 그것도 이제 지방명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경산의 삽살개, 그냥 삽살개라는 거 천연기념물로 등재된 이름이 아니어서 경산의 삽살개, 이런 식으로 제주도에서 나왔다 제주개, 강화도에서 있었다고 강화개, 전부 다 지역명을 쓰고 있죠. 근데 풍산개는 우리가 보면 그냥 길 가다 봐서는 일반인들이 풍산개인지 진도개인지 잘 몰라요. 전부 다 허옇잖아요. 백구 똑같다 보면 돼요. 그냥 누르면 쟤는 진돗개일 거야. 끄면 또 쟤는 진돗개일 거야. 이러면 되는데, 흰색이니 진돗개인지 풍산개인지 잘 모르겠죠. 저도 잘 몰라요. 풍산개는 완전한 그 고정을 위한 집단화 과정이 없었잖아요. 발생한 지역인 풍산, 또 그 인근의 갑산군, 이런 곳들이 왜 풍산개의 토착지가 되어 있는가 하면 산악지대라는 거죠. 산악지대. 강원도보다 훨씬 더 우거진 산악지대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 육로로 어디 한번 가려면 산길 꼬부랑길 해가지고 지게 지고 몇 시간 가야 어디 다른 동네가 나오는 면이 이런 형태잖아요. 그래서 이 풍산 갑산군 이쪽으로가 이 고립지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들이 거기서 고립돼서 자기들끼리 집단화된 거예요. 그게 이제 풍산개인데, 그렇다 보니까 진도라는 섬에서 고정되어 있는 집단화되어 있는 진돗개들에 비해서는 예민성은 조금 덜 합니다. 예민성은. 그런데 반대로 육지산이 되다 보니까 체구는 더 클 확률이 높죠. 지금 진돗개도 원래 진도 내에서, 지금도 그래요. 진도 내에서 번식되고 있는 개들보다 이미 육지에서 몇 대를 사육되어 있는 얘들이 풍치가 더 크게 되죠. 그래서 풍산개도 섬태생인 진돗개보다는 약간 더 체구가 커야 되는 게 정상이고, 그리고 사람에 의한 집단 고정이 작업이 이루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외형적인 개체차들이 있어요. 뭐 귀에 뭐 이렇게 직립도가 약간 덜한 애들, 또 누웠는 애들, 이 짝기 뭐 이런 것들에 관해서는 좀 차이가 있고, 또 그 모질이 <clears throat> 더 추운 지방에서 살다 보면 어떻게 돼? 이 더 빽빽하게 털이 밀생하죠. 이 털의 양이 더 많고 빽빽하고 솜털처럼, 아니 이제 더 모량이 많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중요한 거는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 않아. 이런 거 괜히 뭐 이렇게 아는 척 해놓으면은 또 뭐 내가 아는 풍산개는 그런 게 아니야 뭐 이렇게 뭐 트집만 잡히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중요한 건 아니고, 중요한 건 뭐냐, 기질적이 어떠냐, 기질적으로 어떠냐. 우리는 익히 진돗개에 관해서는 듣고 본 게 많습니다. 잘 키우면 중견, 명견, 잘 못 키우면 맹견, 진돗개죠. 풍산개 똑같습니다. 풍산개는 이미 언제죠? 예전에 우리 북한에서 우리나라 대통령에게 선물로 넘어온 이 풍산개들이 순종이라고 볼 수 있죠. 그나마 북한에서 안전 테두리 안에서 이 풍산개라고 보호되고 있은 애들. 근데 그 외에는 아시는 분들 잘 아실 거예요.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허연 개들이 풍산개라는 족보를 들고 마구잡이로 우리나라에 들어온 적이 있어요. 예전에 풍산개 관심 있는 분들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이 들어와 있는데 그거는 어디 루트를 알 수도 없고, 그 조작되어 있는 종이 한 장으로 이게 풍산개다, 북한에서 넘어왔다. 북한에서 어디서 그렇게 많은 <laughs> 풍산개가 <laughs> 족보를 가지고 풍산개 우리나라로 넘어올 수 있겠어요? 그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풍산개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있는 풍산개를 진짜 풍산개다고 말할 수 있는 게 좀 애매해졌죠. 개들을 북한에 선물 받은 애들을 두 마리다. 여덟 끼리 교미 붙였다. 이 끝이에요. 거기서 교미하면 근친교배가 되기 때문에 이걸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저 집에 저것도 풍산개라 가긴 가던데, 예, 얘하고 붙이자. 붙이자. 불과 얼마 안 지나면 그 처음 들어온 순종 풍산개는 늙어서 사라지고 그 풍산개들과 교잡되어 있는 정체를 알 수 없는 풍산개들과 교접돼가지고 난리가 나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한때 저기 경기도 한 지역에서 지자체에서 이 풍산개 사업을 했죠. 돈도 많이 들이고. 그런데 그게 이제 중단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혈연적인 근거를 명확하게 우리가 밝힐 수 없는 데서 이제 사업이 중단됐고, 지금 어쨌든지 간에 풍산개는 진돗개와 흡사해요. 외형이 흡사하다. 그 말은 뭐냐? 뭐 태생적으로도 비슷하다. 조상도 뭐 같을 확률이 높다. 이러면 기질도 비슷하다. 근데 이제 저한테 그러면 풍산개를 교육받는 분들은 주로 어떤 걸 받습니까? 풍산개 그리 많이 교육 들어오지 않아요. 뭐 간간히 1년에 한두 번. 근데 대부분 무는 거예요. 무는 거. 가족 무는 애들이 거의 뭐 많고, 그 다음에 가족도 겁주면서 <laughs> 외부인도 물고, 또 집을 너무 열심히 지켜가지고 손님도 못 들어오게 하고, 뭐 이런 거. 어디 가면 다른 게 하고 어울릴 수가 없고 너무 좀 맹폭하게 행동하고 이런 문제들이죠. 굳이 아직 가족을 안 물었더라도 가족을 위협적으로 대하는 애들, 흥분하면 가족이고 뭐고 손도 못 대고 이러는 애들, 이런 애들이 거의 저한테 이제 그 상담을 해오십니다. 그래서 풍산개 진돗개만큼은 아니지만 진돗개와 맥을 같이 하는 견종이기 때문에 이 순종이든 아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기질적으로 예민하고 특히 실내에서 기를수록 더 예민하고 주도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걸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당에서 기르니까 괜찮겠지. 훨씬 덜한 건 맞죠. 마당에서 접촉량이 많이 주니까. 근데 어릴 때 한 4, 5개월까지는 거기 밖에 춥고 더운데 내놓지 말고 우리 실내에서 키우다가 다 크면 내놓자. 이미 그 안에 얘는 사춘기 기간 안에 가족을 다 알았고 실내에서 접촉이 많아서 이미 그거는 내보내나 마나예요. 그래서 밖에서 아예 어릴 때부터 기르거나, 근데 밖에서 막 마당에서 맨날 장난쳐주고 이러면 안 되죠. 그거는 접촉이 많이 만들어져. 그래서 대충 우리가 이제 우리 집에 있는 강아지로서만 대하거나 아니면 실내에서 기른다면 평생 길러 되지만, 과한 접촉, 개가 하는 풍산개가 우리에게 뭔가를 마음대로 시도하는 것들은 제어해줘야 됩니다. 이 절제를 가르치지 않고는 우위적으로 성장해요. 특히 스피츠들은 크거나 작거나 야생적이기 때문에 자칫 우위권을 만들기 시작하면 뭘로 보여줘야 돼요? 겁주고 무는 걸로 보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